포켓몬 카드! 포켓몬 카드! 여러분 시작합니다. 포켓몬 카드. 성자야, 포켓몬 카드 여러분 먼저. 포켓몬 카드!
이제 너야.
잠깐만. 됐다. 성자야 여기에다가 포켓몬 카드 열었습니다. 포켓몬 카드. 아 잠깐만 잠깐만 빼야 돼.
어떤 게 해?
자 잠깐.
아, 이제 이거 진짜 약간 제가 탄 거라고.
우리 형아가 맨 뒤쪽. 좋아한다. 좋아? 아! 아 여러분! 와!
뭐지?
와 대박!
와!
에? 이게 뭐야 이건 또.
팽이고는
마지막 거? 딱 하나 남은 거. 아 뭐야? 여러분 저 딱 좋은 거 하나 나왔습니다. <gasps> 이거 완전 좋은 겁니다. 와!
그치요.
여러분 진짜 구독과 좋아요 이제 꼭 눌러야 됩니다. 아니요.